예산 팔백이면 이런 차들이 있지. 확률은 백 퍼센트 확정이다. 첫 번째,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. 이제 곧 센터 들어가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. 근데 뭐 데이트하러 갔다가 집에 그냥 <laughs> 걸어가야 될 수도 있어. 그리고 두 번째, 아우디 에이 세븐. 뭐 이십오만 킬로미터 정도? 어, 신차가가 팔, 구천인데 한 팔백만 원에 산다? 고장날 확률은 백 퍼센트 확정이다. 어, 세 번째, 벤츠 E클래스. 뭐 한 십이 년식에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? 뭐 마크 하나로 이미 아우디는 이겼다. 어, 근데 수리비도 같이 이겨버린다. 네 번째, 뭐 재규어 엑스에프. 디스커버리랑 뭐 살짝 달라. 어, 출고해서 집 가는 것까지는 어, 보장되지만 그 다음부터는 뭐 평생 못 봐. 센터에 가 있어. 다섯 번째, 포르쉐 카이엔. 어, 뭐 한 공구 년식에 이십오만 킬로미터 정도? 이거는 뭐 인생에서 한 번 밟아볼 수 있다. 그 이후에는 뭐 세워두는 기념물이지. 그래서 나는 안 팔아. 이런 차들을 사면은 바로 인생 수직하강이다. 순식간에 차도 없는 카푸어 되는 거야.